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오늘의 차원문은 골드 전주곡이었다. 첫 번째 증강이었다. 마땅히 끌리는 것이 없는 초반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판도라를 골랐다. 구인수를 만들었다. 재주꾼으로 뒷라인을 잡으며 만개 니코까지 마무리할 수 있었다. 복원을 일단 만들었다. 하지만 역시나 물거품이 되고 말아버린 연승의 꿈, 차라리 연패로 시작할 걸 하지 않을 수 없었다. 아트록스가 맛있는 것을 제공하는데 차라리 여기서 체력을 얻고 행운 연패를 탈까 했다. 이야기꾼을 맞추며 일단 초밥전에 승리를 노려봤는데 아쉽게도 잔나와의 일 대일에서 벽을 느끼고 말았다. 조끼를 먹었다. 오 레벨 찍고 reroll을 돌려보는데 네 번의 reroll 만에 트타가 나와줘서 행운을 맞춰주면서 코부코 이성을 만들었다. 계속해서 행운을 시험하면 됐다. 삼십 원 이자를 맞춰주면서 갔다.
중에 오락가락 할걸요?
조이가 자연빵으로 나와주기도 했다. 두 번째는 실버 증강. 여기서 꼬마거인까지 나온다면 참 좋을 텐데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말하는 대로 되는 판인가 싶어 아주 소름이 돋았다. 체력이 백십까지 올라가며 단숨에 일 등을 달렸다. 곡궁 하급 복제기를 먹었다. 설마 이기는가 싶었는데 역시 잔나 덕에 다시 또 아주 잘 질 수 있었다. 꼬마거인의 계속되는 연패에 의문이 가득한 상대들이었다.
영혼끼리는
구원에다가 가고일을 만들었다.
하나, 둘, 셋,
티모 이성을 만들었다. 바로 애니를 찾아봤다.
터뜨렸어.
트타와 조이 이성을 만들었다. 돈을 거의 다 쓰니까 그래도 애니가 나왔다. 체력을 회복하면서 더 잘 많이 질 수 있도록 했다. 마지막 증강이었다. 그런데 단결된 의지가 보였다. 활성화된 특성 하나당 공격력과 주문력이 늘어나는데 백삼십 스택 행운 보상 모든 시너지 플러스 일을 받는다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 냄새가 났다. 또다시 엄청 잘 질 수 있었는데 아주 짜릿하지 않을 수 없었다. 애니 이성을 만들었다. 패배 시 행운 이십오 스택, 다음 전투를 지면 백삼십삼 스택을 모을 수 있었다. 이제는 이익 실현을 해야 할 차례. 시너지가 나온다면 애니와 조이만 써주면 될 것이고 다른 것이 나온다면 애니 빼고 완전히 전환하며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왼쪽에 갑자기 차오르는 시너지들, 이거 시너지를 최대한 한번 맞춰보기로 했다. 재즈 있었으면 미쳤겠다 했다. 리산드라와 세트는 나와줬으니까 써줘야 할 것 같고, 하급 복제기로 조이는 삼성까지 두 개 남았으니 조이도 써줘야 할 것 같고, 그러면 리산, 조이 시너지 플러스 일이라 삼 비전 마법사가 되기 때문에 다른 비전 마법사를 하나 더 써주긴 해야겠다 했다. 리산에게 아이템을 줘서 아이템을 더 얻어보기로 했다. 갈리오를 넣어 난동꾼 이야기꾼을 맞추었다. 럭스를 넣으면서 사 비전에 이 도자기를 맞추려고 했는데 맞다. 지금 다 플러스 일이라 삼 도자기가 되지 하며 럭스를 굳이 넣지 않아도 되는구나. 이따가 다른 친구로 바꿔야겠다 했다. 소라카 이성이 붙어주기도 했는데 천개와 이타심도 넣어줄까 했다. 보상을 받은 직후 단결된 의지와 함께 피가 많던 상대를 이겨낼 수 있었다. 일단 오 코인 아지르, 거기다 천개, 이타심, 소라카도 하나 넣었다. 나르와 킨드가 삼성인 상대였다. 지금 삼 기원자, 삼 비전 마법사를 해결해야 했다. 삼 비전은 조이 리산을 쓰니까 사 비전을 맞춰야겠고, 삼 기원자는 어쩔 수 없이 아지르를 빼야 할 수도 있겠다 했다. 나르와 킨드 저 둘이 삼성이라 한들 왼쪽에 보인 시너지들을 보면 질 수가 없는 승부였다. 아이템을 조금씩 얻어주기도 하며 복원을 만들었다. 다이애나 이성을 만들었다. 농군주와 현자를 맞추었다. 하급 복제기를 쓰면서 바로 조이 삼성을 만들었다. 이번 상대는 만개 니코, 피도 엄청나게 많고 돈도 엄청 많은 상대, 일 등 포텐이 보이는 상대였다. 하지만 조이로 저 니코만 뚫을 수 있다면 불타는 상대를 막을 수 있을 것이었다. 아이템 하나 얻는 것 좋았다. 이렇게 아이템을 계속 만들어가는 것도 중요했다. 스킬의 범위가 점점 늘어나는 니코, 그러나 단순 조이 삼성으론 뚫어낼 수가 없었다. 애니가 끝까지 버텨보지만 니코는 참으로 못 말리지 않을 수 없었다. 초밥에서 상징을 먹었다. 정손을 만들었다. 재조합을 해보는데 신화? 지금 현재 필연, 거대괴수, 결투가, 사신, 숲지기, 재주꾼이 비어 있었다. 그 이외에 또 뭐가 있지 하며 너무 머리가 아프지 않을 수 없었다. 일단 팔 렙을 찍고 편안하게 사 비전을 맞추면서 필연까지 가져가기로 했다. 필연 시너지가 추가됐으니 모든 아군의 공격력, 주문력이 이 점 오 증가됐다.
현재 조이의 주문력을 보면 이백칠십삼, 시너지를 더 맞추면 더더욱 올라갈 것이었다. 이거 재즈 엄청 마렵네였다. 코부코가 춤을 추자고 제안했다. 이원과 장갑, 연운이 나와 정손을 만들었다. 만개 니코만 아니면 상대를 뚫는데 문제는 없었다. 카이사를 판다가 그대로 찢어버렸다. 세트템을 주고 싶은데 일단 라바돈을 돌려보기로 했다. 구랩을 달렸다. 재주꾼을 맞춰보기도 하는데 흐웨이를 넣어 복사할까 했다. 세트 이성을 만들었다. 그런데 시너지를 보니 지금 혼령도 맞춰지지 않았다. 마침 혼령 상징이 나왔으니 이 혼령도 추가했다. 이백칠십오로 늘어난 조이의 주문력. 이거, 이거 그냥 비전 마법사를 맞추는 게 더 좋을 것 같지만 아무튼 그냥 일단 시너지 추가하기는 못 참지였다. 심지어 지금 이거 이길 수 있을까 의문이 들자마자 어울리지 않더라도 세트에게 때려박았다. 조금 더 참을 걸 그랬나? 대천사 세트는 너무하긴 했다. 지금 숲지기 거대 괴수가 없기 때문에 오른을 넣으면 시너지를 두 개 더 추가할 수 있었다. 그런데 초밥에서 숲지기 상징을 먹었다. 그런데 복사하려다가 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오공을 넣고 숲지기를 맞췄다. 단결된 의지가 고유 시너지는 제외니까 빼고 이제 맞춰지지 않은 게 거대 괴수, 결투가, 그리고 안 뜨는 것 중엔 사신, 먹그림자, 재주꾼, 신화, 위인, 저격수. 지금 다이애나 소라카로 천개 이타심 용군주 현자를 오공 라칸이 들어가면 정확하게 시너지는 대체하며 value는 올릴 수 있었다. 지금 오공은 들어가 있으니까 다이애나 소라카 빼고 라칸을 넣으면 한 자리가 비니 다른 친구 하나를 더 넣을 수 있었다. 아까 얘기했듯이 라칸을 넣었다. 갈리오 이성을 만들었다. 일단 클론으로 만난 상대, 클론은 정말 잘 이겨야 한다. 이따 상대를 직접 만났을 때 한 번이라도 삐끗하면 바로 골로 갈 피기 때문에 굉장히 쫄리지 않을 수 없었다. 아까 말했듯 소라카 다이애나 천개 이타심 용군주 현자, 오공 라칸도 천개 이타심 용군주 현자이기 때문에 오공 라칸이 들어간 지금 다이애나를 빼고 다른 시너지 거대 괴수를 맞출 수 있었다. 거대 괴수를 우디르로 넣으면 되겠다 했다. 라칸 이성을 만들어 상징을 모두 라칸에게 줬다. 이거 십 레벨 가면 카이사를 넣으면서 먹그림자의 재주꾼도 맞출 수 있겠다.
아이템은 내셔로 골랐다. 딸피가 된 삼 등 상대, 이성작이 조금 잘 된 상황이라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으로 보였다. 우디르가 조이를 갑자기 녹여버리긴 했지만 다른 친구들도 많기 때문에 좋아좋아였다. 대천사 스택도 많이 쌓은 에이피 개수 없는 세트 미쳤다였다. 이제는 진짜 만개 니코와의 일 대일, 니코를 멀리 보내버리면서 세트가 또 찍어버리며 이길 수 있었는데 상대가 십 렙이라 힘들 것 같았는데 이거 일 등 진짜 가능할지도? 그런데 니코를 살짝 왼쪽으로 배치하는 상대, 세트가 따라가 주면서 니코를 멀리 보내기로 하는데 다시 스킬을 쓰며 가운데로 택배 크로스. 에헤이 조졌네. 너희는 전혀 재즈를 하고 있지 않아. 였다.
그래?
와.
이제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으로 가. 어머니로 반전해버려.
아무리 봐도 뉴진면은 아닌데?
이런 거 갖고 나온다는 게 내가 잘하는
아, 삼이다, 삼.
음. 시장에서 올 때는 안 되는데.
음.